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문세무사 서율세무회계 문슬기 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세금요정 지니 청우세무회계 남궁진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실무에서 많이 겪는 초보 사장님들의 세금 실수 top 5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진짜 10명 중에 9명은 하는 실수예요. 처음이라 몰랐다. 이 말 국세청에서는 안 통하거든요.
딱 그거죠. 몰랐던 대가가 가산세 플러스 환급 못 받고 스트레스는 max.
실수 1. 공사비 세금계산서를 안 받아오세요.
인테리어 하시면서 현금가로 드릴게요 하면 솔깃하시죠?
근데 그 10% 깎는 대신에 100% 부가세 환급을 못 받습니다. 1,000만 원 공사면 100만 원이 날아가요.
게다가 비용 처리도 안 되니까 현금가 할인은 결국 세금 폭탄 예약이에요.
실수 2. 개인 계좌로 사업비 쓰기. 사업자 등록하고도 대표님 개인 계좌 그대로 쓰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내가 쓴 건데 왜 안 되냐고요? 국세청은 사업용 계좌 쓴 것만 봅니다. 개인 계좌는 그냥 당신 용돈 쓴 거로 봐요.
사업용 계좌랑 홈택스 등록카드는 무조건 분리해주세요.
실수 3. 직원 월급은 줬는데 신고를 안 함. 아는 동생인데 그냥 현금으로 줘요.
<laughs>
이거 진짜 위험합니다.
인건비 신고를 안 하면 비용 처리가 불가하고요. 가산세가 나올 수 있고 사대보험 미납 문제, 그리고 세금뿐만 아니라 노동청 조사까지 가실 수 있어요.
나중에 퇴직금 요구받고 막 우왕좌왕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실수 4. 간이과세자가 무조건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것.
간이과세자는 세금을 적게 낼 거라는 기대. 초기 투자 많으면 완전 XXX입니다.
장비도 사고 인테리어도 하고 다 현금으로 긁은 다음에 간이과세라서 환급 하나도 못 받는 경우 진짜 안타까워요.
간이 대 일반. 선택은 매출만 보는 게 아니라 투자 규모, 업종, 계획까지 다 보고 판단해야 하거든요. 실수 5. 신고 기한을 몰라서 놓침.
자주 듣는 말 1순위. 몰랐어요.
몰라도 가산세는 나옵니다. 부가세는 1월 25일, 7월 25일, 소득세는 5월 31일. 매출 없어도 신고는 꼭 해야 돼요.
신고 안 하면 직권 폐업 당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하려면 진짜 복잡해요.
정리해볼게요. 초보 사업자들이 자주 하는 실수 5가지. 공사비 세금계산서 미수령, 개인계좌 카드 사용,
인건비 신고 누락, 간이과세 무조건 선택.
신고기한 미인지.
이 5가지만 피하면 세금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 80%는 줄일 수 있어요.
절세는 테크닉이 아니라 기본 세팅에서 갈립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 저거 나 해당돼 이러셨다면
지금 바로 정리하셔야 합니다. 정리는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세무사 2명이나 보고도 안 움직이시면 진짜 손해보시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절세는 타이밍입니다. <laughs> 구독, 구독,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